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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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벌써 6시야. 우리 가야 돼. 화장실부터 갔다 와.
이거 어디다 놔두는 거야?
그래, 이거 어디다 놔둬야 돼? 가방. 어? 맨 끝에?
그 앞에 놔두는 거 아니야?
네, 저 앞에.
지금 누구한테
6시 45분, 오늘 45분 출발이다.
도움을 요청하는 거지, 막.
날라갈 것 같구만. 안 매니까 너무 좋은데? 날라갈 것 같은데? 원래 일로 가는 게 맞는데 길이 좀 험할 것 같아가지고.
이쪽으로 갈 거야?
어?
이쪽으로 갈 거야?
아빠는 아스팔트로 가고 싶은데 <coughs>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올라가는 건 상관없으려나 싶기도 하고, 내리막길만 아스팔트로 오면 될까 싶어요. 그러니까
잠깐만요.
근데 새벽에 또 차가 없으니까 일로 가려고 했던 건데. 아, 이 길이 얼마나 빡셀지 모르겠네. 뭐 하는 거야?
춤추고 있어.
무슨 춤?
파파.
어?
파파.
허파? 카파가 누구 노랜데?
그 나야.
나연?
응.
트와이스 나연?
왼쪽으로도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일로 쭉 가도 되고 여기가 원래 길이거든요?
여기가 원래 길이야? 일로 쭉 가도 돼?
근데 돼. 근데 여기 차길이 되게 위험해서
근데 차가 오니까 좀 그렇긴 하더라고.
일단 내리막길만 이따 아스팔트로 가시고 일단 일로 가보시죠.
그래, 글로 갔다.
네.
응, 이거 끌린게.
네가 아침을 안 먹으니까 임마.
난 맞아.
아침을 안 먹으니까 이렇게 힘든 거야 임마.
나 졸려 지금.
어제 뭐 했어? 거기서?
뭐가?
계속 핸드폰만 했어?
어, 어,
스페인 아저씨랑 얘기하고? 그 사람도 순례객이었어? 어?
어.
저 아무것도
근데 어디 문이 잠겨 있었던 건데?
그 아니, 대문은 그냥 이게 손 집어서 하면 되잖아.
대문?
그리고 그 다음 문.
아, 그 건물 들어가는 문이 잠겨 있었어?
어,
아, 거기 열쇠 없으면 못 여는데?
어, 어.
아,
거기가 잠겨가지고 저
그래서 주인 아줌마한테 열어달라고 그랬어?
주인 아줌마한테 I need your help 해가지고
<laughs> 이디 알고. 짱이다.
Can you help me?
글로벌 인재가 되고 있구만.
글로벌 이제 애들이 보면 기겁을 하겠다. 영상 같은 반 애들이 영상을 에이 이거 다 거짓말이잖아 이럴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영어를 해? 이렇게 해서
I need your help 한 다음에 뭐 했어? 뭐라 그랬어?
이거 나서 따라오래.
아니, 그러니까 뭘 따라 그래? 네가 문을 열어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따라 그래?
아, 뭔가 내가 어떻게 했냐면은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our house door locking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please open the door I need a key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서
<laughs> 그래서 아주머니가 <laughs> 거기까지 와서 또 열어줬어?
어
아, 되게 착하시네.
애인이 안 생긴대. 롤린 이거 내 반 6학년 9번방도 이제 롤린으로 나간 사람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지.
애인이 안 생겼네? 그렇게 얘기를 했어, 네가? 근데 그 형이 그렇게 하면 애인이 안 생긴대?
어
<laughs> 어떻게 해야 된대, 그럼?
그거까지 안 알려줬어.
그것까지 안 알려줬어?
어.
<laughs> 그래도 라면 준 은인이잖아, 그 형은.
어.
왜 저 차들은 저렇게 중앙선 넘고 다녀?
우리가 이쪽에 있으니까 피해가려고. 우리도 피해주지만 저 차도 피해주려고 그러는 거지. 근데 안 피해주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럴 때 사고가 나겠지? 양떼 목장 느낌인데? 은서야?
저 산?
<laughs> 여기가 되게 높이 올라왔잖아, 우리가.
저 밑에는 진짜 그래요?
아니야, 아니야. 저렇게 가까이 있을 리가 없는데? 아직 폰세바돈 가지도 않았는데? 거기서도 2, 30분 더 가야 되는데? 저렇게 크지 않을 거야. 그래도 오빠는 엄청난 장점이 있어.
냐? 냠냠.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 어제도 10시 반까지 있다가 문이 잠겼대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주인 아줌마한테 도와달라고 그랬대잖아. 그런 거 할 수 있겠어, 은서야? 당황했을 때? 어떤 그런 상황에서 아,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막 이러면서 그걸 오빠는 막 하잖아. 차 오나? 차 온다.
아침에 이렇게 힘을 못 내면 내일은 좀 천천히 나가야겠다.
그런 말이 있잖아. 아침에 그 허리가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아프니까 점심에 일어나라고.
<laughs> 그런 말이 어디 있는데?
미국식 의료 개그래.
진짜? <laughs> 처음 듣는데? 아빠?
미국식 의료 개그래.
우리도 일로 가면 되지 뭐. 차가 갑자기 엄청 많이 올라오네. 뭐야?
해가 밝으니까, 날이 밝으니까 차들이 많이 다녀.
여기 쪽으로 가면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너무 위험하다, 야.
좀 위험한 것 같아. 아까 어두웠을 때는 차들이 별로 안 다녔는데.
Hello, buen camino. 방구가 나온다는 게 뭔 소리야?
사과랑 먹으니까 방구가 뿌룩뿌룩 나와.
사과를 먹으니까?
응.
화장실을 빨리 이제 갈 수 있겠네, 오늘 잘하면. 그지?
응. 나 근데 변비 아니라니까?
왜 아니야? 화장실 간지 오래됐잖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 있는 게 아니라 그게 변비야.
아니, 안 먹었으니까 똥이 안 나왔어.
많이 먹었어. <laughs> 먹었어.
아니야.
8시 41분. 폰세바다.
언제 받아?
여기가 이제 마지막 마을이다. 아, 여기 또 있네. 폰세바돈.
언제 받아?
폰세바바가 아니라 폰세바돈.
어?
폰세바돈. 안, 그래? 일단 알았어. 내 메일로 줄게 그러면. 아,
짠!
왜 저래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어, 문서가 먹방을 잘하는구만.
나는.
넌 어제 실패했잖아. 좀 남았잖아, 남겼잖아.
아 그래도 계란이 아주 조금 남았다고요.
아니, 그렇긴 했지. 한 90%는 성공했지.
왜 저러는 거야 진짜.
또 저 초코빵 샀어? 어.
너 몇 살이니? 12살이요. 졸리니? 너 정말 걸음이 느리구나 해가지고.
누가?
졸려요.
어떤 사람이?
그 아까 같이 걸으시던 외국인이 Your walking is very slow 이러면서.
이제 오늘이 좀 잘 걷겠지?
너 빨리 우리 김치
파이를 두 개나 먹었으니 잘 걷겠지?
꼭 하자.
김치국, 김치국, 김치국.
아, 여기 마을이 진짜 조그맣구나, 폰세버드는. 와, 근데 하늘 봐. 구름이 희한하네.
철의 십자가다.
어디? 야이씨.
나 이거 나무.
그냥 십자가다, 그냥 십자가.
이거는 나무 십자가지.
시작.
이 가방 얼마나 대출해 줄 수
반물을
아, 제 가방이 제 취향이 아닌데 이게 한 5만 원이 좀 깎아질 것 같고요.
있습니까?
반물을 주시면 네, 맡겨드리겠습니다.
이 사기꾼들아. 할아버지한테 사기를 쳐, 이놈들아? 어?
우리 노래 들려줘야죠.
이 돈 뜯는 이 사기꾼들을 보았나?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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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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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밥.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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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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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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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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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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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말이.
그래서 한 2, 30분 가면 된다고 했거든요.
응?
2, 30분이면 된다고 했거든요.
2, 30분?
도대체 어디가 붙어 있는 거야? 왜 안 보여? 씨. 길이 엄청 꼬불탕꼬불탕 돼 있네.
이 위에 어디 있나 본데? 돌아가서 이렇게.
그러니까 갑자기 팅 튀어나올 것 같은데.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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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나도 그냥 별로?
과연 오늘 수와 오은서의 운명 어떻게 될 것인가?
아까 오뎅이라고 하지 않나?
철원 GOP가 훨씬 예쁜 것 같아.
난 내가 이기게 해줘.
오케이, 내가 이게
아, 근데 이게 막 사연 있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되게 많이
내가 이긴다고 네가 이기면 나 오빠 안 나와준다.
덤벼라.
이렇게 의미가 있게 오더라고.
건방진 고추시오.
이게 무슨 영화, 이 순례길 영화가 있는데 거기에서 나와서
널 초코우유에 찍어서 고초가 내진 그 전에.
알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유명해졌대. 저게
아, 영화에서 나왔대?
네, 환경미화원 아저씨한테 끌려가요.
마이웨이인가? 뭐 거기서 나와서 유명해졌다고 하는데, 근데 이 순례길을 대표하는 몇 안 되는 랜드마크 중에 하나지.
아니요? 저거는
몰랐습니다.
그런 거 같아.
저기 그러니까.
응.
근데 기껏 올라왔는데
그냥 뭐야, 없어?
여기 막 무슨 김밥 싸갖고 와서 먹는 장소 같다.
코리아, 어 코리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우리 대한민국.
일단은 이 까미노 길로 가봐야겠다.
몇 킬로 남았지 이제?
아씨, 절로 가고 싶은데.
아빠
폰세바돈 1504m. 와, 순례길 영상 엄청 많이 봤다고 그랬잖아.
어제 그 형도 봤던, 어제 보던 어제 내일 형.
아, 오늘 갈 길?
오늘 그 형은 25km 간대.
아, 오늘?
어.
더 가나? 아, 폰페라다까지 가나 보다, 그 사람은. 근데 여기가 제일 제일 걱정되는 길이었어.
여기가?
여기 길이 엄청 험해. 여기가 내리막인데 이런 돌들이 많은 길이라서 여기가 사실 제일 걱정됐었거든, 아빠가.
아빠는 그럼 300km에 있는 모든 산티아고까지의 길을 다, 아,
거의 다 봤지. 뒤에는 안 봤어. 뒤에는 그냥 쉽다고 해가지고 안 봤는데,
뒤가 쉽다고 하는 거짓말이지.
아니, 거기는 이제 사람도 많고 워낙 뭐가 마을이 많아가지고.
100km니까는 뭐.
근데 여기가 아빠가 봤을 때 제일 우리 구간에서는 제일 조심해야 될 곳.
아, 왜.
아니, 일로 가야지.
깜짝이야.
여기가 너무 울렁울렁.
이렇게 하려고 할 거야. 아니, 맛이 없어.
되게 목마를 거라 생각해서 어제 샀지.
아, 너무 맛이 없어요.
너무 맛이 없어?
근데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못 느끼는 거야, 그걸.
그러니까 완전 더울 줄 알고 아빠는 샀지.
응.
근데 오늘 날씨가 흐린 건지 여기가 산이라서 바람이 부는 건지를 잘 모르겠네.
어제 아침 더울 줄 알았는데, 아니, 해발고도가 여기가 얼마, 몇 미터? 1000 그러니까
1500.
오빠 지금 가.
바람이 많이 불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되게 웃긴다 여기가.
근데 해발고도 1500이라고 그러면서도
아니, 아까.
오빠 빨리 가, 가.
생각보다는 쉽게 올라온 것 같아.
올라올 때 가방이 없어서 그런가 전혀 안 힘들었어. 생각보다 올라오는 거는 너무 쉬웠어.
가.
아, 야, 그럼 기차 타기는 왜 안 돼?
아니, 제대로 하자, 제대로. 처음부터 먼저 해.
아,
아시겠지?
나 깻잎 안 좋아하는데.
뭘 안 좋아해?
깻잎.
깻잎을 안 좋아한다고? 아빠도 군대 가기 전에 안 좋아했었어.
난 근데 군대를 안 가니까 평소도 안 좋아하는 건가?
아, 이게 뭐냐, 길이 또 왜 이러냐. 아, 미치겠네 진짜.
이럴 수도 있지.
아우, 싫다.
뭐 지라시 뭐라 해.
너무 싫다. 여기가 돌아오나 보다, 아스팔트가 좀. 아빠가 엄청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엄청 빨리 왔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따라잡히네?
많아가지고.
맞아요. 여기로 오는 게 조금 더 느린 것 같아. 나 아까 깜짝 놀랐네. 근데 진짜 엄청 빨리 왔는데 그렇게 따라잡힐 줄 몰랐네. 하다가 지금 왜 이렇게 체력이 남냐?
야! 들어와라 돼지. 넌 보이 됐다.
아빠한테 할 소리야 그게? 쳐 맞을래? 어?
지금 감히 누가 단독 행동합니다. 합니까?
사람들이 아까 나 아빠 여기 있는 거 보더니 몇 명이 다 일로 내려왔어. 나한테 물어보면서 이 길이 더 쉬워 보인다며.
저 이거보다 쉬웠어.
계속 이랬어? 아,
이거보단 쉬웠어. 저쪽 길이.
됐어?
아니, 너보다 어려웠지.
아야, 뭐 하는 거야? 아빠 놀려 먹어야지.
아, 맞다, 맞다. 이거.
아, 그냥 아스팔트로 갈 걸 그랬어.
자, 오늘은 말아볼 거예요.
이 뭐야 마지막에 이게. 와, 내일도 이러려나?
응?
내일도 이러려나?
아, 이 정도는 아닐 것 같아. 이제 어려운 고비는 내려오는 것 같아.
아, 아니야, 내일도 한참 내려가요.
아니, 그래도.
남자는 그런 거 안 합니다.
몇 시야? 1시 46분이네? 치자라는 거네.
나 근데 왜 이거 아빠 개인 학습밖에 안 돼?
아빠도 잘 모르겠다 일단.
응, 수영장. 어디가?
수영장도 돈 내야 돼.
어? 그럼 우리 수영장 안 갈 거야?
어.
왜?
여기서 자야겠다 아빠는. 여기.
그러면
맛있어? 안에 뭐 들어갔어?
햄이랑 계란 든 것 같은데.
그래? 프렌치 오믈렛이 저거구나. 야, 이거 샐러드 맛있겠네. 이거 안 먹어? 샐러드 안 먹을 거야? 어? 그럼 바꿔 먹자.
내가?
응.
그건 국내 치킨이잖아. 다른 거야.
우리나라 치킨 맛은 안 나? 별로야? 오빠도 좀 줘봐. 그래도 생선보다는 먹을만 하지. 그래. 아빠가 생선보다는 낫겠지? 빨래 집게가 있다니. 감동적이야.
야, 요즘은
빨래 집게가 있었어.
빨래집게 하나로도 감동을 먹을 수 있는 건가?
그럼.
아빠 치약 써가지고 지금.
야, 양치질 한 지가 언제다.
어?
양치질 한 지가 언제다.
이상하잖아. 아빠 치약 써가지고 지금. 수영 3, 4일 동안 해가지고 그런 거야.